자, 67대 연쇄 추돌입니다. 어제 일본의 한 고속도로에서 폭설로 차량 67대가 연이어 추돌하는 큰 사고가 발생을 했어요.
네, 맞습니다.
네.
27일 NHK와 아사히 신문에 따르면은 이 대설 경보 속에서 일본 군마현 미나카치마치현에서 이 같은 일이 벌어진 거죠. 트럭 2대가 추돌한 게 시작이었습니다. 대설 경보가 내려져서 50km 이하로 다니라고 경보가 울렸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일이 불거졌고요.
예.
이후 연쇄 추돌로 이어졌습니다. 트럭 13대와 승용차 7대 등 총 20대 차량에서 화재가 발생해서 화재는 7시간 30분 만에 진화가 됐지만 이 상황 때문에 불길과 화염이 거세서 굉장한 불편함이 초래됐습니다.
예. 그러니까요. 지금 화면에도 계속 나오고 있는데 2명이 사망하고 지금 26명이 부상을 당했는데 그중 5명이 지금 중태로 전해지고 있습니다. 인명피해가 더 이어질 가능성도 있어 보인다 이런 얘기들 많이 나오고 있어요.
네, 말씀하신 것처럼 현재까지 집계 상황을 보면은 2명이 숨지고 26명이 다쳤는데 그중 5명은 중태인 상태입니다.
예.
사고 수습이 이틀째이지만 계속적으로 이 부상자들이 혹시라도 더 안 좋은 소식이 들리지 않을까 현지에선 걱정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고요.
네.
현재 통행 해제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걸릴 전망이라고 현지 매체들은 전하고 있습니다.
그렇군요.